기거사인 시 기거사인의 때에 논 염철 별감 지 폐 소 염철 별감의 폐단을 논한 소 금, 특, 견, 별감하야 지금 특별히 별감을 보내어 이 염철 위명하니 염철로서 이름을 삼으니 민청 필해리이다. 백성이 듣고 반드시 놀랄 것입니다. 하, 일, 신령이면 한 가지 새로운 영을 내리면 리, 연, 위관하야 관리가 인하야 농간을 부려서 폐생 백단이니이다. 폐단이 100가지 단서로 생겨납니다. 별감, 필, 욕, 다득, 세포하야 별감이 반드시 세포를 많이 얻기를 원하야 인이 요총이리니 인하야 총회를 구하리니 민 불수 염원 백성이 소금을 받지 못하는 것은 무이 평일호되 평일과 다름이 없으되 납포지고는 배를 납부하는 고통은 금이 심의니이다. 지금 더욱 심해졌습니다. 약, 령, 존무, 안염, 행지면 만일 존무사와 안염사로 하여금 그것을 행하게 한다면 민, 이위, 상하야 백성이 평상시와 같다고 여겨 부지 경해리이다. 놀람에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 세월하고 세월을 두고 과기 공서면 그 공로를 매긴다면 민 불감 위하고 백성이 감히 어기지 아니하고 필유 성효리이다. 반드시 이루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황 영릉지시에 하물며 충혜왕의 때에 범, 소, 취렴이 무릇 거두어들이는 바가 무소 불이호되 하지 않는 바가 없으되 독, 어, 염철, 별감은 유독 염철 별감에 있어서는 일시지이 불부의이니이다. 한번 그것을 시행하되 다시 의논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황, 금, 일, 준, 조종지법하야. 하물며 지금은 한결같이 조종의 법도를 쫓아서 이 청명 위치나 맑고 밝은 것으로서 다스리나 이의 급어 차하니 의논은 여기에 이르니, 의논이 여기에 이른다는 것은 염철별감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세수를 거두어들이는 것을 강화하는 가혹한 정치를 말합니다. 공위 성대지 누니이다. 성대의 누가 될까 두렵습니다. 현 고려사라. 고려사에 보인다. 고려시대에는 소금과 철을 국가가 독점하여 이득을 취하였는데 관리하는 벼슬아치 이름을 염철이라고 한 것에 대한 폐단을 상소한 것입니다. 애민정신이 나타난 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존무는 존무사를 뜻하는 것인데요. 존무사는 지방에 질병이나 흉년이 들면 중앙에서 파견하는 관리를 뜻합니다. 안념은 안념사를 뜻하는데요. 한 지역을 다스리는 지방관을 말합니다. 따라서 존무사나 안념사를 통해서도 능히 시행이 가능한 일을 굳이 염철별감이라는 직책을 두어 백성에게 심리적 부담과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소리입니다.